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시월 이십사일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방송 시작 전에 공지사항 하나 안내드립니다. 요하티비에서 공부방 하나 운영하고 있고요. 어, 제가 기술적 차트 분석 교육을 좀 하고 있습니다. 제 매매 기법 및 차트 분석 내용들에서 공유시켜드리고 있고요. 이쪽 이메일 통해서 문의가 가능하시고 소수분들만 유료로 받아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생각이 드신 분들은 문의를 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요즘엔 제가 공부방 운영하면서 어, 제가 생각하는 종목들의 매수 타점과 손절 타점을 같이 공유를 좀 해보면서 매매를 좀 하고 있는데요. 자, 이구산업 같은 경우는 제가 어제 공유를 드렸던 종목이죠. 자, 오늘 바로 좀 시세를 좀 줬습니다. 그래서 한 이십일 퍼센트까지 올라갈 종목인데, 사실 이런 종목들은 좀 매매하기는 쉽진 않아요. 시초가부터 그냥 바로 올라갔기 때문에, 어, 좀 좀 어느 정도 운도 따라야 되는 이제 그런 종목이었고요. 그래서 조금 뭐 눌림 주는 구간에서 잡았으면 좋았을 텐데 그냥 바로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도 있다. 그래서 좀 잘 이제 만약에 매매하실 수 있는 분들은 시초가부터 돈 들어오는 거 확인하면서 매매하실 수 있었겠죠. 자, 보시게 되면 이 시초가에 얘가 어저께 바로 산을 만들고 나서 돈이 살짝 좀 들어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자리 이제 돌파해주거나 했을 때, 예, 좀 도래대금 들어오면서 만약에 단기적으로라도 대응되실 수 있는 분들은 매매할 수가 있었는데, 어, 일단 뭐 이렇게 올라가서 이십 몇 프로까지 올라간 후고 지금 이 종목은 현재 이런 자리 좀 터치를 좀 해준 거겠죠. 그래서 지금 이런 자리까지 터치를 살짝 해주고 이 박스권 자체를 돌파를 해주는가에 대한 부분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아직 끝난 모양은 아닙니다만 꼬리를 좀 달았고 또 다시 한번 내려왔다가 이렇게 다시 올라갈 가능성은 충분히 있어요. 그래서 바로 뚫어줄지 한번 조정을 줄지는 좀 봐야 되겠지만 일단은 가장 안전한 자리는 이 라운드였다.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한번 소개를 시켜드렸고요. 어쨌든 오늘 한 이십여 프로 올라가서 혹시라도 보고 매매하신 분 계시면 수익 축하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종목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자, 서암기계공업도 어제 말씀을 드렸고 오늘 장중에 한 십이 퍼센트까지 올라가 줬어요. 그래서 혹시라도 매매하신 분 계시면 수익 나신 분은 축하드리고요. 자, 이 종목도 아직은 뭐 끝난 종목은 아니라고 생각이 들고요. 요렇게 지금 음봉 두 개 떨어지고 이제 갭 띄워놓고 음봉 띄워주는 이런 패턴들 나온 후에 다시 한번 올라갈 가능성은 충분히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자리를 잘 지지해주는지, 이런 자리 밀리지 않고 잘 지지해주는지가 굉장히 중요하고요. 일단은 시세를 주고 나서 쭉 빠진 후기 때문에 이렇게 파동으로 저거 빠진 후기 때문에 지금 자리부터 잘 지지해주고 이 추세만 연결해서 올라가주면은 이런 자리까지는 다시 한번 도전하러 갈 가능성이 있지만, 여기서 만약에 이 추세를 이탈하고 떨어지게 되면 다시 한번 또 이런 자리까지 밀립니다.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지금 자리 그리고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떻게 올라가 주는지 한번 추적 계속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대창스틸 이 종목도 제가 공개방송도 언급드리고 제 공부방 회원분들에게 드렸던 종목이고 제가 드렸던 매수 타점이 여기였습니다. 이팔일공인가 그랬죠? 천팔백십 원 라운드. 그래서 어제 여기서 딱 바로 잡혔고요. 오늘 바로 이렇게 장기으로 약간 수익을 약간 약수익권으로 좀 줬습니다. 그래서 현재 자리부터 시작해서 딱 제가 말씀드렸던 요 라운드까지 찍고 좀 올라가 줬고요. 그래서 올라갈 때 분할로 익절하실 분들은 하시고 나머지 물량만 터치 더 장대 양봉 기다리면서 가져가는 전략 쓰고 있는 거니까요. 그래서 이 종목도 현재까지는 뭐 돈이 들어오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자리부터 이렇게 바로 올라가 주냐, 아니면은 이제 다시 한번 밀렸다 가느냐에 대한 부분이 있지만, 지수가 지금 일단 어떻게 될지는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줄 때 수익 챙기는 전략으로 최대한 분할로 익절하시면서, 이제 여기 우리가 여기서 잡았으니까 이런 자리 이탈을만 하지 않는다면 여기 이탈하면 나온다는 전략으로, 본전가에 나온다는 생각, 전략으로 스탑 로스 거시면서 대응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대창스틸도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프롬바이오 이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. 제가 이 종목은 제가 공방 회원분들과 같이 공부를 좀 했던 종목이고요. 자, 이런 패턴들을 제가 설명을 좀 드렸고, 자, 상한가 후에 얘가 지금 다 거래대금 없이 쭉 빠졌죠. 빠지는 자리에서 제가 참 언급을 드렸던 종목입니다. 그래서 결국에는 이런 자리까지 한번 수익권을 줬다가 다시 한번 좀 빠지고 다시 한번 들어줘서 이런 자리까지 약수익권을 준 종목인데, 자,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일단은 신규 상장주로서 추세 자체는 하락 추세가 맞아요. 근데 여기서부터 살짝 이렇게 좀 바꿔주려고 하는 모양이 나와서 어, 좀 기대를 해보고 있는 중인데, 얘가 이 추세선을 굉장히 주식에서는 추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이 추세를 만약에 또 맞고 얘 좀 맞고 떨어졌죠. 또 이렇게 맞고 떨어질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일단 단기적으로 줄 때 수익 챙기는 전략으로 가면 될 것 같고요. 이 라운드는 굉장히 의미 있는 어, 매매를 해볼 만한 자리다라고 생각을 하고, 거래대금이 소속이 붙고 있죠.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이 손긋기 같은 거 연습을 해보시다 보면은 이런 추세까지 올라가 주는지 보실 수가 있고, 또 마찬가지죠. 그래서 이 추세선까지 한번 터치를 해주는지 관점으로 한번 혹시라도 매매해 보신다면 그런 관점으로 대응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프롬바이오도 관심 종목에 두고선 추적을 잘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알티캐스트. 자, 이 종목도 저희가 여기서 같이 봤던 종목이죠. 여기서 제가 말씀을 드려봤고, 여기 올라간, 여기가 타점이었죠. 여기가 제가 드렸던 매수 타점이었고요. 요날 여기서 매수 타점 드렸고, 다음날 바로 상승이 좀 있어줬고요. 그리고 제가 올라가고 나서 내려올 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. 이 종목은 그냥 끝날 종목은 아니다. 그래서 지금 자리도 굉장히 메리트 있는 자리라고 생각을 해서 공유를 시켜드리고요. 아마 며칠 지켜보면서 이 종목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저희가 여기서 한번 들어가서 이렇게 수익을 낸 종목이기 때문에 어, 이제 나머지 물량만 갖고 대응을 하거나 아니면 전량 팔고 나서 다시 한번 들어가는 것도 어느 정도 전략이 될 수 있었겠죠. 그래서 요거가 한 지금 이십구 퍼센트 상한가까지 올라갔던 종목이기 때문에 저희는 제가 요날 바로 말씀을 드렸었어요. 공방 회원분들에게 드렸던 자리가 여기였죠. 그래서 요 자리부터 시작을 해서 바로 이렇게 올라가줬고, 아직까지도 끝난 종목은 아니다. 그래서 혹시라도 매매하실 분 계시면 이 종목 타점 지금 자리부터 시작해서 잘 잡아보신다면 수익 한번 줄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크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관심 종목에 두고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나래 나노텍이란 종목이고요. 신규 상장주의 하방 추세로 가고 있던 주가가 돈이 지금 들어왔습니다. 자, 이렇게 돈이 들어온 종목들은 잘 봐야 되고요. 여기서도 돈이 들어왔고 돈이 들어왔죠. 단기적으로 시세를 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돈이 들어왔고 이 추세선까지 또 갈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매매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제가 이런 추세선 자꾸 그어서 말씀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 자꾸 선 그어보시면서 연습을 하셔야 되고요. 이렇게 추세에 맞고 떨어지는구나 이런 부분들도 관찰을 좀 해보셔야지만 여러분들 매매하실 때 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기본적인 사항 중에 하나니까 꼭 그런 관점으로 매매해 보시고, 돈이 들어온 자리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또 수익 줄 수 있는 확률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 종목도 잘 관심 종목에 두고서는 추적 계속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어, 대창스틸도 말씀드렸고, 이구산업 그렇고, sg글로벌. 자, 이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. 얘도 지속적으로 하방 추세에 이렇게 있던 주가가 흐르고 있죠. 흐르고 있던 주가가 돈이 좀 들어왔어요. 그래서 이 자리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단기 매매도 가능하다고 생각되는 자리고, 일단은 추세 자체가 지금 이렇게 바뀌진 않았죠. 다만 돈이 들어왔겠고, 이 추세를 아직은 깨지 못했기 때문에 아마 그래도 하방 추세에 있는 가운데서도 단기적인 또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 아닌가. 돈이 지금 없던 게 들어왔기 때문에 보는 거거든요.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같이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. 한 종목 또 똑같은 게 삼표시멘트입니다. 얘도 똑같은 차트 모양이고요. 하방으로 있다가 돈이 좀 들어왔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 종목도 한번 같은 관점으로 매매를 해보신다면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일단은 sg글로벌 예, 한번 타점 잡아서 일단은 역배열 구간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줄 때, 예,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립니다. 이 추세선까지 한번 관점으로 보시면 되고, 하방 추세에 있는 종목이다. 다만 돈이 들어왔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그래도 수익 낼 수 있는 확률이 있다라고 판단해서 공유시켜 드리는 거니까 보시면 될 것 같고, 삼표시멘트 똑같은 차트 모양이라고 말씀드렸고요. 하방 흐름, 그렇죠? 그래서 이 흐름 가운데 돈이 들어왔기 때문에 흘려주, 돌려주는 구간 내에서 수익을 내자라는 관점으로 보신, 드리는 거니까 뭐 관심 종목에 두고서는 두 종목 다 추적 한번 해보시면 좋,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외에도 제가 그동안 언급드렸던 종목들도 같이 한번 추적 계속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그 다음에 뭐, 예, 지금 몇 종목 조금 드리긴 했지만 이 종목도 가운데서 아마 매매해 보실 만한 종목들을 매매해 보시면 될 것 같고, 지수는 일단은 지금 일단은 너무 약합니다. 그래서 제가 생각했던 것도 약하고, 일단은 결론적으로 보게 되면 시월 달은 지금 박스권 장세가 만들어지는 중인데, 어, 이 자운대에서도 지금 일단은 이제 투자자들의 심리 자체가 지금 굉장히 불안한 것 같아요. 그래서 미장은 지금 어느 정도 회복선을 좀 해주려고 하는 이제 만들어주는 자리가 있긴 하지만 우리나라 장은 조금은 지금 그에 비해서는 좀 덜 안정된 모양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십일선 위로 올라오는 모양이 좀 올라 완전히 만들어져야 어떤 투자자들의 심리 자체가 조금 바뀌면서 좀 적극적인 매매가 좀 이루어지지 않을까 싶고요. 그래서 지금 자리 저는 그래도 조금 조심하면서 항상 줄 때 수익 챙기는 전략으로 가는 게 유효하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 중에 하나니까요. 항상 일단 욕심 부리지 마시고 일단은 줄 때 챙기고, 뭐 쌍바닥 이렇게 만들어줘서 추세가 지금 만들어진다고 하면 이런 자리 이렇게 해서 가주면 좋은데, 또 미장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또 밀릴 수도 있습니다. 근데 미국 장만으로 봤을 때는 어느 정도 좀 안정을 찾아가는 차트의 모양으로 개인적으로 보여져요. 그래서 큰 하락을 예상하기는 좀 어렵지만 개인적으로는 그렇다고 엄청나게 지금 그렇다고 급반등할 수 있는 뭐 호재나 이런 것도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은 줄 때 챙기는 전략으로 항상 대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언급드렸던 종목들 참고로 좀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오늘도 고생하셨고요. 내일도 모두 성사하세요. 감사합니다.